비타민C 먹고 콩팥돌 생겼어요. 메가도스 아니고 오백 밀리그램씩 하루 천 밀리그램을 삼 번에 나누어서 먹었는데 콩팥에 돌이 생겼습니다.
자, 내가 보는 관점에서는요, 이 예를 들어서 하루에 천 밀리그램을 먹었다라고 한다면 이게 옥살산으로 바뀌는 양이 백 밀리그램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. 백 밀리그램이라고 하는 양이 소변 속에 예를 들어서 뭐 한 삼백 밀리리터 속에 들어있다고 볼 때 굉장히 적은 것이거든요. 그리고 돌이 생기더라도 돌 사이즈가 굉장히 적은 것입니다. 이분의 경우에는 그 천 밀리그램이라고 하는 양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내 몸에 불편함을 느낄 정도의 돌이 만들어졌다는 얘기는요, 수분 섭취량이 굉장히 적은 분이지 않느냐, 거의 물을 안 먹고 살아가는 듯한 그런 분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이것도 결국은 비타민씨로부터 만들어진 옥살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게 아니라 물을 안 드시는 거죠. 물을 저렇게 적게 드시면 누구나 비타민C를 먹지 않아도 생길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러니까 비타민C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수분 섭취량이 문제가 있었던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